얼리 체크아웃을 하고 페낭 국제공항에 가기 위해 그랩 택시를 잡았어요. 먼저 인드라이브 어플로 택시 요금을 봤는데 25링깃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랩 어플을 찾아봤더니 19.57링깃이 있어서 바로 불렀어요. 그런데 요금은 매번 달라지는 거라 원하는 어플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랩 기사님께서 짐 싣는 것도 도와주시고 친절하셨어요. 택시 내부도 쾌적하고 잔잔한 음악을 틀어주셔서 좋았어요.
지금 6시 40분이 되었는데요. 기사님이 빨리 잘 운행을 해주셨고요. 사실 잘 안 잡힌다고 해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잡혔어요. 시간인데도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 일찍 오셔서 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스타벅스도 안에 있네요.
아, 저 밖에 새 소리가 엄청 나는 것 같아.
일부러 저기다가 소리 다운다 하신 것 같아요.
그래?
어.
아니, 새가 있어, 근데.
들어주세요.
저는 셀프 체크인을 하기 위해 먼저 갑니다.
이리 와봐요. 새가 있어. 새가 있는데 새 소리를 다운을 해.
과연 엄마 대 딸 누구 말이 맞을까요?
이리 와봐. 들어봐. 무슨 새인지 저렇게 우네? 어머, 신기하네.
저희 엄마 말씀이 맞았어요. 페낭 국제공항은 에어아시아가 점령 중이에요. 그래서 셀프 체크인 카운터가 아주 잘 되어 있어 편리하답니다. 저희는 위탁 수화물이 없어서 티켓 출력만 하면 끝이에요.
공항 안에입니다.
부모님은 어제 구매한 에그타르트를 아침으로 드셨고 저는 PP카드가 있어서 VIP 라운지를 이용했어요. 부모님께서는 보딩까지 시간 여유가 있어서 탑승장 구경을 하셨대요.
별로 크진 않아요. 일자로 쭉 연결돼 있는데 300m 정도 되나? 감이 안 오네.
지금 싱가포르 가는 항공기를 타려고 지금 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오래 걸릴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 공항 대기만 2시간 넘게 했는데요. 저는 <laughs> 그나마 PP카드가 있어가지고 라운지에서 편안하게 쉬었는데 부모님은 어떠셨어요?
에그타르 먹느라고 뭐 믹스커피 먹고
그리고 출국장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들어와서 사건 만장 보고 <laughs> 그냥 사건 만장 보고 쉬었지 뭐.
<laughs> 좀 쉬셨어요?
돈도 주웠어.
오!
사서 쏘는데 기부해야지.
돈을 주셨대요. <laughs> 그러게, 나중에 기부해야겠네요.
응. 응.
저희 나중 출국할 때 쿠알라룸푸르에서. 보딩 시작은 안 했는데 다들 줄을 서 있어가지고.
15분 후 보딩을 시작했어요.
지금 비행기 탔습니다.
정주.
비행기 탔습니다. 3개 3개석 있는 데고요. 다행히 우리 자리 설정을 안 했는데도 3명이 붙어 앉을 수 있는 자리를 탔어요. <laughs>
들어오면서 촬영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심사도 진행되고 여기가 에어아시아가 많은 존이라서 그런지 모든 탑승도 그렇고요. 뭐 시트도 괜찮고요.
괜찮네. 좋아요.
<laughs> 편안하대요, 저희 어머니도요.
편하네요.
<laughs>
창이공항 터미널 4에 내려서 셔틀버스를 타고 Jewel Changi에 도착했어요.
싱가포르에 도착했습니다. 싱가포르 입국 신고도 엄청 빠르고요. 미리 입국 신고서 작성했으면은 문제없이 바로 갈 수 있고요. 그 유명한 Jewel Changi에 터미널 버스를 타고서는 이동을 했어요. 지금 바로 앞에 있고요. 이거는 꼭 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숙소 가기 전에 일부러 들려봤습니다.
저희는 쿠알라룸푸르 in out 일정이라 창이공항으로 다시 돌아올 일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획했어요. 거대한 트리 뒤에 어마어마한 폭포가 보이시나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실내 폭포로 높이가 약 40m나 된대요.
내려가서 보죠.
네.
네.
여기는 레벨 2이고 레벨 1으로 가면 레인보텍스 바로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저기 보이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돼요.
여기가 엄청 커가지고 이 Jewel Changi로 와서 쇼핑하고 즐기고 하는 싱가포르 사람들이 많대요. 주말엔 여기서 보내거나 막 이런 식으로.
바로 옆에 에스컬레이터 있으니까.
그쵸.
좋지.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에스컬레이터로 내려오면 층에서 보는 것보다 레벨 1에서 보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왼쪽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쯤 될 것 같아. 짜잔. 오, 들어가는 거야?
네.
와. 아, 여긴 또 다르네.
들어오면서 오, 저 안에 막 숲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아,
공항을. 멋있죠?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광경이 펼쳐졌어요. 연신 감탄사와 멋있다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멋지다.
마치 열대우림 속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기온은 시원하다기보단 습하고 온화하더라고요.
물이 밑으로 다 빨려 들어가는 거 봐. 싱크홀이야. 오, 그러게 싱크홀이야. 진짜. 여기 한 바퀴 다 돌아서 보세요.
여기가. 그러니까 무거워. 어깨 아파.
무거운 배낭을 메고 돌아다녔더니 어깨가 점점 아팠어요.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촬영을 잘 할 줄은 모르지만 한번 또 채워 보겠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와, 멋있다. 싱크홀. 보이시나요? 싱크홀.
계속 보고 있으면 같이 빨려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이 많은 양의 물들은 빗물을 활용한 거라고 해요.
촬영이 엉망이라도 이해해 주시고 보세요.
지금 레벨 5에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에는 식당가가 밀집되어 있어요. Jewel Changi 공항에서 할 수 있는 뭐 액티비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저희가 안 하고, 여기서 이렇게 돈 내고 들어가면은 조기를 볼 수 있어요. 레벨 5에서는요. 여기도 있네요. 그래서
레벨 5에서는 여기만 무료로 관람이 가능해요.
빨려 내려갈 것 같아요. 계속 보고 있어요. 저 안으로 빨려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와, 멋있다.
맞아. 가만히 있으면.
레벨 5층에 한번 올라와 볼 만하네요.
그리고 사진 찍는 포인트가 곳곳에 있으니까 한 바퀴 둘러봐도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여기 창이공항 4층이에요. 4층.
레벨 5부터 한 층씩 내려가며 구경하기로 했어요. 각 층마다 보는 느낌도 다르지만 아래보다는 위에가 구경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 사진 찍기 좋아요. 터미널 1과 터미널 3를 연결하는 모노레일이 지나가는 코스예요. 계단으로 오르락 내리락 할 수도 있어요. 레벨 3로 갈 때에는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갔어요.
여기 3층으로 내려왔어요. 응? 아, 모노레일. 3층에 모노레일 지나가고 있네요. 우리 딸이 치지 말라 그러는데 5층, 4층, 3층, 2층, 1층까지 내려가 볼게요. 나무가 대단하네. 엄청나네.
결국 저희 어머니는 레벨 2에서 영상을 안 찍으셨네요.
시내 가는 train 타러 가는 길이에요. 터미널 3고요. 모노레일 타고 와서 여기서 내린 거고, 만약에 걸어왔으면 주얼 여기 내려서
웬만하면 걸었겠지만 짐도 무거웠고 벌써 여행 6일차라 체력을 아끼기로 했어요. Train to City라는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MRT 타는 곳이 나와요.
공항 투어.
아직 터미널 3 안에서 MRT를 타러 가는 길이에요. 본의 아니게 터미널 3도 구경하게 되었어요. 이제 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시내로 가는 MRT를 탑승할 수 있어요. 시내에서 공항으로 오실 때에도 아마 여기서 내리실 거예요.
MRT 따라 하나 더 내려갑니다.
싱가포르에서 대중교통 탈 때 좋은 점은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우리나라 contactless 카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직접 이용해본 결과 비자와 마스터카드 중에 비자만 이용이 가능했어요. 온 가족이 다양하게 travel 카드를 만들었는데 싱가포르 대중교통 탈 때 사용할 수 있었던 건 오직 트래블로그 비자카드뿐이었어요. 다행히 엄마와 저는 여분으로 각자 비자카드를 가지고 있어서 그걸로 대중교통을 이용했었답니다.
안 되나?
이거 안 돼? 되는데?
엄마 된다.
이게 더 안 좋았어요. 결국 내릴 땐 안 돼서 이중으로 지불해야 했어요. 아빠는 트래블로그 비자카드가 있어서 그걸로 대중교통을 잘 이용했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여곡절 많았던 싱가포르 여행이 시작되었어요.
그 카드로 해야지.
먼저 싱가포르에서 묵을 숙소가 있는 래플스 플레이스 역으로 가보겠습니다.